안녕하세요. 장사야 고맙다 디렉터 백경민입니다. 음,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. 다들 잘 시작하셨나요? 마지막 월요일이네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마지막 월요일이네요. 아, 저는 어제 그 마스크를 정말 꼭 쓰고 스승님, 스승님의 부모님이시죠. 우리 마인드 닥터 스승님의 부모님 댁에 다녀왔습니다. 아버님께서 조금 편찮으셔서 아, 같이 스승님하고 이렇게 정말 소수의 인원만 아, 다녀와서 이렇게 좀 힘 좀 많이 드리고 왔는데, 아, 또 스승님께 또 너무 감사한 부분이 있어서, 음, 항상 이렇게 저를 위해서, 원래 이렇게 뭐 비즈니스도 그렇지만 삶에 좀 많은 영역이, 사람들이 <laughs> 물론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하지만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죠. 아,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이렇게 막 보려고 하잖아요. 자기가 그 고집하는 게 있어요, 참. 네, 그거를 참 깨기가 어려운데, 아, 정말 저에게는 찐 스승님이십니다. 참 스승님. 왜냐면 그, 그걸 깨려면 사실 저는 인정하지 않고 고집하려고 하고, 스승님은 왜 그게 또 다른 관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지, 뭐 무조건 이게 정답이다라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관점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고집을 하니까 <laughs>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, 어, 미움받을 용기, 음. 저한테 미움을 받아서라도 그거를 정말 깨주려고 하-, 해주시는 그 진짜 그 사랑의 마음, 그것까지 각오하시면서 늘 그 자리에 서주시는 것에 대해서 또 너무 감사함도 있었고, 아, 스승님의 부모님이 계시지 않았다면, 어, 저한테 또 스승님의 이런 또 귀한 가르침 같은 것들이 올 수가 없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좀 얼마 전이었어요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 왜 월급 타면 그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내복 사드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지나가다가 우연히 이제 미팅을 갔다가 그 백화점 같은 데 차를 댔는데 내복이 너무 따뜻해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복을 구매를 했어요. 뭐 사이즈도 잘 모르고 하는데 거기 이제 뭐 키하고 이렇게 뭐 몸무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즈 볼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한참 정말 <laughs> 고민을 하고, 어르신들은 무슨 색을 좋아하실까? 막 그리고 제가 보기에 막 이렇게 좀 되게 예뻐 보이는 거. 그래서 나름 사이즈도 고민도 많이 하고 막 사진도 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나서 딱 가지고 갔는데 제가 진짜 어제 엄청 많이 좀 배웠던 시간이었는 게 어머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어 왜지? 그랬는데 어머님이 아 너무 웃겼던 게, 아 제가 그 하얀색 같은 경우는 내복이 때도 많이 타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검은색을 샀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검은색 내복 절대 어르, 절대 어르신 선물하면 안 됩니다. 진짜 뺨 맞습니다. <laughs> 우리 박스까남 형님처럼 내복 이거 사면 안 돼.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 아, 어르신들 검은색을 되게 안 좋아하시는구나. 저는 몰랐어요. 저 어제 처음 알았거든요. 정말 아, 이런 것도 정말 해봐야 또 느끼고 배우고 한다고. 아, 내복을 어르신들 검은색, 흰색 이런 걸 또 되게 안 좋아하시는구나. 그래서 어르신들 내복이 되게 화려하구나. <laughs> 색깔도 밝은 걸 좋아하시는구나. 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제 좀 되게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역시 이렇게 하나하나 도전해보고 해보고 뭔가 마음을 표현해보고 느껴보고 해야 현장에서 그 받을 수 있는 그 피드백, 아, 이게 너무나 정말 귀한 거구나. 그리고 고객도 그렇고 소비자도 그렇고 내가 바라보기에 뭐 제공, 제공하는 사람, 그리고 기술자의 마인드로 이 기술에 대한, 이 서비스에 대한, 이 제품에 대한 소비자, 받는 사람, 음, 그 사람 입장하고는 전혀 좀 다를 수가 있겠구나. <laughs> 그래서 고객이 바라보는 관점과 제품을 제공하는 사람의 관점엔 완전히 또 다를 수가 있구나. 아, 이거에 대해서 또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정말 내가 나중에 뭔가 마케팅 강의나 뭔가 이렇게 영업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날이 오면 이 얘기는 <laughs> 진짜 두고두고 진짜 활용을 해야겠다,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어머님한테 정말 또 감사한 시간이었고, 어, 제가 다른 걸로 바꿔드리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또 다른 분에게 또 내복은 이제 또 우리 스승님께 <laughs> 흘려보내기로 했고요. 스타일이 되게 좋은 막 조거 팬츠처럼 예쁜 걸 제가 사, 나름 샀는데 나름 이렇게 정자동 내복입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아, 그 스타일 있는 내복을 두 분께 선물해드리고 싶었는데, 아, 또 어르신들이 또 좋아하시는 내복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큰 걸 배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이런 에피소드 하나 또 소개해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은 동대문에 그 우리 또 우영 대표님이 같이 또 소개해주신 디자이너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라벨 디자인하고 이렇게 의류 뭐 마스크 이런 데 이제 스티커 같이 해가지고 상, 이렇게 로고 같은 거 막 이렇게 제작하시는 디자이너셨거든요.
거기를 좀 다녀왔는데, 어, 그 사무실만 조심스럽게 아주 다녀왔어요. 사람이 또 많이 다닐 수 있는 곳이 또 동대문이기 때문에. 그래서 방역 수칙도, 수칙도 잘 지키면서 다녀왔는데, 아, 다녀오면서 뭔가 많이 좀, 많이 좀 설레었어요, 사실. 처음 봐서 되게 좀 신기한 것도 있었고, 저도 나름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옷 장사에 대한 그 꿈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신발 장사에 막 뛰어들어가지고 같이 막 그쪽에서 일도 해보고, 나름 막 이렇게 좀 동대문 새벽 시장도 가서 막 그 에너지와 열기 같은 것도 막 느껴보고, 되게 막 그렇게 열심히 살고 막 이런 에너지 같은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였는데, 또 오랜만에 그 동대문에 가서 뭔가 그런 뭔가 이렇게 열정 같은 걸 좀 받을 수 있어서 또 좋기도 했지만, 아, 많이 어쨌든 사람 피해서 조심조심 <laughs> 다녔어요. 네, 그래서 그 대표님하고만 조금 이제 미팅 간단히 좀 하고 소개받고 인사하고 명함 주고 받고, 그리고 이제 작업하실 거 몇 개 하고 딱 보고 이제 왔는데, 어, 이제 내년에 장사야 고맙다라는 우리 플랫폼 회사가 점점 더 커질 때, 그리고 우리 같이 하고 있는 우리 퍼스트레이디, 그리고 저희가 같이 이제 내후년 정도에 준비하고 있는 힐링의 끝판왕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예. 아직은 비밀이고요. 예. 이거를 진행을 할 때 우리 팀 유니폼과 그리고 뭐 이렇게 굿즈 같은 거, 이런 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티셔츠라던가 아니면 유니폼에 딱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만의 뭔가 이렇게 팀복, 팀 유니폼 같은 게 나오면 와, 얼마나 멋있을까 막 이런 것들이 생-, 상상이 막 되면서, 아, 오늘 또 내가 여기 온 이유가 있겠구나, 그러면서 오늘 이 대표님을 만난 이유가 있겠구나 하면서 정말 또 있는 시간 동안 또 최선을 다해서 미팅을 하고, 어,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또 자료 수집도 하고 그런 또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또 오늘의 한 점이 나중에 또 재밌는 <laughs> 그 한 점으로 연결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정말 그 월요일은 제가 또 동기부여하고 이 목표 같은 거 막 이렇게 선포하고 올리는 날이거든요. 돈 벌어야겠다. 돈이 필요하다. 어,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마음속으로 그런 것들이 좀 크게 많이 왔고요. 어제 뭐 내복 같은 <laughs> 내복 그 사건도 그렇고 더 좋은 거 해드리고 싶다. 감사함을 표현하려면 어쨌든 내가 뭐 있어야 또, 물론 뭐 많아서 표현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더 좋은 거 해드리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. 왜? 그래서 돈을 벌어야겠다. 뭐 막연히 그냥 뭐 벤츠 아우디 살려고 돈 벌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, 아, 정말 내가 좀 의미 있는 일들 하기 위해서, 내 사업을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돈을 정말 벌어야겠다.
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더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야겠다. 어, 이런 마음들, 그게 더 열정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마음이 꿈틀꿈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가, 우리 팀들이 또 정말 좀 재정이 부족해서, 어, 하다가 시작을 했지만 또 금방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미혼모 프로젝트라든지 그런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런 프로젝트들을 다시 할 날이 머지 않았구나. 어, 진짜 돈 벌고 싶다, 돈 벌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 같은 것들이 정말 많이 좀 왔던 시간이었습니다. 네. 그래서, 어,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장사야 고맙다 프로젝트에 더 최선을 다해야겠다. 이제는 열심히, 저희 전단지에도 <laughs> 나와 있잖아요. 열심히만 하면은 안 되는 시대잖아요. 그래서 장사야 고맙다도 저 또한 이제 시작해서 열심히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진짜, 어, 좀 지혜롭게, 그리고 어디에 몰입을 해서 최선을 다 쏟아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, 어, 좀 많이 집중을 좀 많이 해야겠구나, 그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. 어, 오, 어쨌든 오늘 진짜 동기부여 되는 날이었어요. <laughs> 그리고, 어, 장사야 고맙다는 올 연말하고 이제 뭐 연말 거의 며칠 안 남았잖아요. 그리고, 어, 지금은 홍삼에 사실 지금 한국고려 홍삼 유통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 이제 일월 우리 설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십이월, 일월은 사실 한국고려 홍삼 우리 유통하는데 정말 피크 타임이에요. 그래서, 어, 이 부분에 굉장히 좀 집중을 하고, 그래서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보시게 되는 분들 중에서, 어, 홍삼 어디 뭐 선물하실 때 있거나 아니면 뭐 연말 선물, 그리고 뭐 직원들 설, 설 선물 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으니 연락을 주십시오. 네. 그리고, 아, 십이월, 일월은 이렇게 좀 집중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어, 집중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서브로 좀 준비, 남는 시간에는 짜투리 시간은 전국 피부샵에 이제 운영비 절감 프로젝트를, 아, 원래는 오프라인으로 제가 하나하나 방문하면서 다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좀 점점 심해짐에 따라서, 아, 지금은 방문보다는 일단은 온라인이나 제안서를 통해서 먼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장사야 고맙답니다. 이제 뭐 좀 어프로치도 하고 그리고 안내도 함으로써, 어, 전국에 계신 피부샵 사장님, 에스테틱 우리 대표님들 혹시 운영비 지금 뭐 몇 분 제가 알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많이 다들 어려운 시기잖아요. 어, 운영비 부분에 있어서 많이 절감하실 수 있는 제 컨텐츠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략적으로, 어, 십이월, 일월을 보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상반기 안에 전국 피부샵 운영비 절감 프로젝트를 마무리 짓는 걸로 이제 목표로 잡고 있고요. 음, 오늘도 정말 열심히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서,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. 네. 그러면 또 화요일 날, 내일이죠. 내일 또 어, 최선을 다함으로 네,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<laughs> 종료하겠습니다.